안녕하세요, 겜바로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백팩 배틀즈 바로 가보도록 하죠. 새로운 랭크 게임 들어갑니다. 자, 오늘은 아이템에서 자, 보자. 이전에 제가 얼음용, 얼음 빌드하고 이거 불꽃친구 여러 두 개 했었죠. 그럼 오늘은 불타는 깃발이나 어둠의 랜턴 아니면 용의 둥지 요 셋 중 하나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려면 일단 나오는 아이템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긴 한데 일단 회원카드 하나 구매하도록 하고요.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돌려봅니다. 단검 하나 챙겨가자. 음, 서브딜 넣고 할인하는 나무검 하나 더 챙겨가서 일단은 승리하고 넘어갑시다. 일단 이겨야지. 자, 무기가 세 개니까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거예요. 최대 체력도 요거 두 개 때문에 삼십오까지 올라왔어요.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돼지 저금통. 미래를 위한다면은 저금통도 나쁘진 않지. 자, 라운드 승리하고 넘어갑니다. 허리 가방. 음, 나무 건물 속도 올려주고 얘는 그냥 버프만 주자. 숫돌. 타오르는 칼날 하나 있으면은 용빌드로 갈 때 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 지를까요? 일단 지르고 생각하자. 음, 갑시다. 지르고 나서 후회해도 괜찮다. 아직 초반이니까 언제든지 길은 바꿀 수 있습니다. 미리미리 준비해놓는 거지. 와, 경로. 그나마 다행인 게 무기가 요거 하나고 얘가 도플백에 없네. 겨우 이겼네요. 만약에 후라이팬이 더플백에 하나 걸쳐 있었으면은 졌을 것 같은데? 다행이다. 흑요 용의 보주도 하나 나왔고 용의 보주를 챙겨가면은 확실히 만들 수 있긴 한데 흑요석 용을. 그러면 드래곤 빌드로 가야 되고 일단 카드 하나 사자. 이거 사고 요거 하나 해두고 용의 보주는 한번 걸러 보도록 할게요. 거르자. 일단 거르고 가방 칸 하나 늘려줍니다. 그리고 단검은 이대로 가자. 갑시다.
자, 이분은 나무검 하나. 바나나하고 마늘이 있어가지고 조금 쉽지 않을 수도 있겠다. 자결의 단검이 데미지만 올라가면 되니까. 그치, 십에 십사 데미지. 공속만 조금 더 빠르면은 확실히 이길 수 있는데 미스만 안 뜨면 돼. 아, 안 되는구나. 안 돼, 안 돼. 자, 플래티넘 카드는 만들어졌고, 나무검은 하나 팔아주는 게 맞는 것 같고, 무기는 이대로 가자. 이렇게 해서 자결의 단검 데미지 올리고, 칸을 어떻게 해야 될까? 조금만 돌려볼까? 숫돌 나왔고, 요거 이렇게 가고, 불꽃 사고, 나무 버클러 하나 일단 장착해 두도록 하고요. 요거 하나 사서 이렇게 두자. 됐어. 사벨, 무기 세 개. 버클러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체력도 높은 편이고. 버클러가 은근히 효과가 초반에 되게 좋아요. 자, 컷하고 넘어갑니다. 자, 일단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바꿔주도록 하고요. 타오르는 칼날 만들 거면 이거 가져가야지. 요거 하나 가져가고 요거 하나 챙겨갑시다, 미리. 이렇게. 요거 일 원이니까 구매하고 갑시다. 약간 요긴하게 자잘구리하게 아이템들을 많이 사가지고 초반에 꽤 도움이 될 겁니다. 마늘 같은 것도 은근 도움이 될 거고. 여기다가 무슨 포션 꽂아주지? 용빌드로 가면은 사실 스태미나가 그렇게 필요하진 않거든요. 체력 회복이나 쉴드 같은 거 가져가면 좋으려나? 이거 뭐야? 아티팩트석 열기. 적중시 날개 삼을 부여한다. 날개가 십에 도달하면은 별에 위치한 무기가 가하는 피해가 팔 증가. <gasps> 되게 좋네? 오, 요거는 안 가져갈 수가 없는데? 잠깐만. 적중. 전투당 한 번 던질 수 있다. 요것도 혹시 그 돌자루랑 효과를 받으려나? 그거는 잘 모르겠네. <clears throat> 돌자루도 효과 받으면 좋을 텐데.
요거 가운데 끼면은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공속효과 데미지, 데미지를 얘로 올려주는 게 좋으려나? 뭐 요렇게 꽂아볼까요? 요렇게? 얘로 효과 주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지 않나? 요렇게 하면은 유니크인가? 음, 아니, 얘는 당장 안 써도 되겠다. 이렇게 하자. 요거 좀 궁금하네. 아티팩트 열기. 자, 열기 증가했고 데미지 십육, 이십. 와, 데미지 세진 세지는구나. 엄청 세진다. 요거 잘 이용하면은 달달하겠네요. 자, 그러면은 숫돌이 일단 하나 더 있어야 되긴 하니까 요거 하나만 더 구매해 놓을까 일단? 요거 잠깐 빼봐. 빼고 음, 용 나왔다. 요거 가져가야지. 잠깐만, dragon build를 가는 게 맞나? 그러면은 요를 얘를 사는 게 맞긴 하네. 요 dragon build 가도록 합시다. 그러면 얘 사고 dragon 쪽으로 가자. 맛있겠다. 용의 부주. 고추슬돌이도 만들어주면 좋긴 한데 얘는 칸이 네 칸을 요렇게 차지하기 때문에 dragon build로 갈 때는 네 칸짜리가 많이 필요해서 얘는 가지 않자. 가지 말자. 자, 승리하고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dragon build 갈 거면 이게 필요하죠. 용의 둥지라는 아이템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얘를 사고 마나는 굳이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이거 이제 팔아주고 어, buckler도 이제 팔자. 자, 용의 둥지. 이 아이템 같은 경우는 전투 시작 시 클로버, 하트, 마나, 날개 많이 획득하네요, 생각보다. 그리고 별에 위치한 용의 공격 시 체력을 오 회복한대요. 용의 별에 위치한 용의 알은 일 라운드 경과 시 부화. 자, 요게 말하는 게 뭐냐면은 이 루비알 같은 경우도 다른 알들도 다 이 라운드가 지나야지 부활을 하는데 여기에 있는 아이템에 겹쳐 있으면은 한 번에 부화합니다. 요런 효과가 있어요. 상당히 좋다. 허리 가방 좀 많이 필요하겠다. 그러면은 얘는 지금 당장 필요 없을 것 같고 일단 가져만 갑시다. 가자. 잘 나왔다.
자, 가마솥. 가마솥도 나중에 한번 빌드 타봐야 되는데. 디버프 세 개를 반사한다? 뭔가 딱히 이렇다 할 공격 카드는 없네요, 이분은 아직. 자, 루비 새끼용 만들어졌고 사파이어 알 만들어지고요. 사파이어 알. 음, 마나를 획득해서 쉴드를 얻는다. 일단 서브 딜링 넣기 좋으니까 일단 이거 하나 구매하고요. 자, 그러면은 얘를 지금 숫돌을 이용해서 만들어주려고 그랬는데 불타는 검이 사실상 의미가 없어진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와서는. 가방칸 좀 늘려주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다 빼봐. 얘가 가운데 가는 게 좋을 것 같고, 포션 벨트를 굳이 포션 없어도 되니까 이거 부활시켜놓고, 음, 한 칸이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해서 요거 효과 주고 얘 효과 받는구나. 피해 증가 효과를 주려면 여기다 꽂는 게 좋은데 여러모로 신경 쓸 게 많네요, 되게. 지금 당장 이렇게 가도 될 것 같고, 가방 한 칸이 더 나오면은 어... 위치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 요거 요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이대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비 새끼용이 좀 더 데미지가 좋을 것 같고, 이십이 데미지. 스태미나도 빵 들기 때문에 확실히 좋아요. 자결의 단검도 데미지 세고, 얘는 얘대로 뭐 데미지 나쁘지 않고, 튼튼한 멍멍이 버프 계통이고, 딜링은 뭐로 하시는지 잘 모르겠네. 자, 자수정 알까지 나왔네요. 자수정 알은 무작위 디버프 네 개고요. 나쁘지 않고, 디버프 계통도 하나 있어야지. 가방 하나 더 사고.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를 칸을 이렇게 얘를 여기다가 여기 어, 여기 해주고 요렇게 됐다. 가자. 이왕이면은 에메랄드 용이 있었으면 좋겠거든요. 에메랄드 용이 대체적으로 독을 박아주기 때문에 독계통으로 디버프 주기도 되게 좋아요. 와, 깔끔하게 끝났죠. Dragon build 나쁘지 않고 이거 사고 돌려봐. 음, 내가 보기에는 얘는 이제 필요가 없는 것 같다. 얘를 내려봐. 칸을 어떻게든 만들어놔야 되는데 다 허리 가방이라 가지고 이걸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자, 얼추 모양을 맞춰 갔는데요. 우선은 이런 식으로 한번 해가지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용의 둥지 효과는 각 용들 다 효과 받게끔 해놨고요. 사파이어 알도 바로 부활 수 있도록 박아놨습니다. 자, 이대로 한번 게임 진행합니다. 불꽃들도 많이 남았는데 우선은 그 아까 용의 보주 걸렀던 거 그게 계속 아른거리는데 그거를 빨리 찾아야 돼요. 그래야지 루비 색경도 진화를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카드 빌드는 아니지만 용을 하나 한 번 더 진화시켜줄 수가 있어요. 루비아를 하나 더 사는 거는 좀 오반 것 같기도 하고 칸을 늘려주는 게 목적이니까 가방을 좀 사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얘까지만 일단 구매하자. 네, 구매하고 얘 팔고 불타는 검도 그냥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기엔 완전 순수 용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다. 이렇게 해서 부활시켜 놓고 이렇게 얘는 요거 하나 꽂아놓고 어? 나왔다. 용의 부주가 나왔네요. 이렇게 되면은 용을 진화시켜 줄 수가 있어. 빼고 갑시다. 자, 이제 용의 보주를 이용해서 루비용을 진화시켜 주도록 할게요. 자, 이분도 용이 있네요. 제 용이 조금 더 다양합니다. 다양한 디버프를 걸어줄 수가 있어요. 자, 승리하고 용이 진화를 합니다. 자, 요 친구 흑요석용 피해가 십에서 십오, 얼음용까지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긴 한데 뭐 이걸로도 충분히 만족스러워요. 날개 십오 획득 시 가하는 피해가 삼 증가, 추가 공격까지 달달하죠. 가방칸 네 칸짜리 있어야 되고 요거 잠깐 빼놓고 요렇게 구매합니다. 자결의 단검은 이제 필요할까? 요거 버리자. 자결의 단검 버리고 얘도 필요 없어.
제가 원하는 건 에메랄드 용인데 에메랄드 용이 안 나오네요. 이거 좀 가슴 아프다. 칸을 좀 늘려가지고 제 생각에는 여기다가 효과를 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얘가 이렇게니까 한 칸 더 내려가면 안 되고. 아, 요거 때문에 효과를 제대로 못 봤네. 이렇게 하면은 부화도 시키면서 용 효과를 받을 수 있고, 얘를 두 개 다 효과 주기가 어렵구나. 이렇게 가야지 뭐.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최대 체력은 좀 떨어지지만 효과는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자. 마나 빌드네 완전. 지금 사파이어 용만 세 마리예요. 별로 좋은 것 같진 않지만 에메랄드 용이 있어야 되는데. 와, 엄청 세다 저기. 부활까지. 요거는 좀 선택이 잘못됐나? 돌려봐. 공속. 나왔다. 에메랄드 알 드디어 나왔네요. 요게 필요한 건데. 그지? 적중시 독을 부여하는 거. 요게 필요합니다. 요 에메랄드 알이 좀 많이 나왔어야 되는데 이번에 좀 적게 나왔어요. 요거 살려면은 또 좀 팔아야겠는데? 살림이 다 거덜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자. 그래도 용 여섯 마리야. 이제 일곱 마리 되고. 에메랄드 알을 좀 효과를 주려면은 속도도 좀 빠르긴 해야 될 거고. 얘는 빠르게 컷했네요. 자, 알이 부화합니다. 에메랄드 용까지 만들어졌어요. 전투 시작 시 클로버 세 개, 적중 시 독삼 부여. 이 친구가 공속이 빠르면 되게 좋거든요. 루비알 또 가져가는 건 좀 별로인 것 같고. 디버프 반사. 가방 칸을 좀 더 구매합시다. 필요 없고. 칸을 구매. 요거를 사야지. 자, 요거를 하나 더 사가지고 흑요석용을 하나 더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갑시다.
야, 요분은 스파이크인가 클로버인가? 근데 뭔가 빌드를 보기 전에 확실히 드래곤이 세서 그런지 금방금방 잡네요. 그냥 화살, 포르투나. 뭔가 이렇다 할 건 없는 것 같은데? 펫들로 저를 상대하는 거네요. 삼십 퍼센트 확률로 두 번 발동하는 거. 음, 좋습니다. 팀 나왔다. 이게 나와버리네. 일단 요거 하나 사고. 자, 그럼 칸을 제가 다시 한 번 더 만들어 보고 오도록 할게요. 자, 얼추 가방을 정리해놓고 왔는데요. 모양은 이게 최대한으로 만들 수 있는 거네요. 아티팩트석을 쓰려고 하다 보니까 흑요석용을 여기 가운데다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뭔가 효과를 하나 덜 받긴 하는데, 음, 그래도 나름대로 잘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용 한 마리는 이렇게 붕 뜨긴 했지만 얘도 이대로 그냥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용은 더 많을수록 좋긴 하고, 이왕이면 얘가 낫나? 얘로 잠가놓고 게임 시작하도록 합니다. 남은 라운드가 삼이기 때문에 용 한 마리 정도만 더 가져갈 수 있을 것 같네요. 아티팩트석. 와, 흑요석용 데미지 엄청 늘어났고 그냥 금방금방 끝나버리네. 좋았고. 오, 얘랑 얘랑 사면은 다음 라운드에서 안 되겠구나. 합쳐지지가 않는다. 시간이 안 되네. 요거는 조금 아쉽다. 가방칸 하나 더 구매하고 얘는 부활시켜야 되고. 자, 게임 출발하도록 하죠. 버프까지 뺏어주니까 나쁘지 않네요. 버프 뺏어버려. 그렇지, 다 뺏었어요. 부활했지만 버프 또 뺏어. 오, 좀 버티는데? 야, 조금 버티시네요. 불꽃 많이 획득했고. 자, 불타는 검. 치명타 피해가 좀 셌구나. 공격 빗나가지 않았으면 좀 위험했으려나? 확실히 데미지가 세다. 이십팔 데미지. 자, 마지막 라운드인데 용이 한 마리 더 부활을 했죠. 이제 더 이상 용은 가져갈 필요가 없고, 음, 마나가 있으니까 빛나는 왕관 하나 정도? 사파이어 용이 마나를 얻으니까. 근데 마나를 굳이 안 써도 쉴드를 얻을 수 있긴 하네요. 그러면은 얘를 굳이 안 가져가도 되고.
음, 돌려보자. 스태미나 필요 없고, 불꽃 하나 챙겨가고. 뭔가 쌈박하게 챙겨갈 만한 거 없나? 얘는 진짜 필요 없고. 불사조. 불사조도 한번 써, 써보고 싶긴 한데 다음에 한번 써봐야겠다. 일단은 디버프 혹시 모르니까 지우는 정도로 요거 하나만 가져가도록 할게요. 포션 벨트도 있겠다. 자, 마지막 라운드 게임 진행합니다. 마지막은 승리하고 가야 되는데, 와, 이거 딜링 장난 아니겠는데? 내가 먼저 잡아야 되는데? 와, 딜링 백사십구. 와, 야, 이거 큰일 날 뻔했다. 크리티컬 뜨니까 딜링이 백사십구가 들어왔는데, 야, 딜링 뭐야? 전투 경로 어디서 이렇게, 그치? 파멸의 대검, 치명타지. 와, 이거 한 방이구나. 묵직하네, 버서커가. 이게 스태미너만 진짜 뭔가 더 챙기셨으면은 장난 아니었겠다. 이게 쿨 타임이 이 점 칠이라서 사실상 두 번, 세 번 더 때릴 수 있긴 한데. 자, 그래도 승리한 건 저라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드래곤 빌드로 한번 달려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